오, 좋다. 좋네, 좋네, 좋네. 좋아, 좋아. 너무 좋은데? 자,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여기는 기아 EV9 시승 행사 현장이고요. 여기 여러 가지 컬러들이 여러 개 모여 있고 저희는 요 차 타게 되는데 컬러만 잠깐 살펴보고 갈게요. 요 왼쪽에 있는 컬러는 기본적인 Snow White Pearl 컬러입니다. 컬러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좀 반짝거리는 글로시 컬러가 있고요. 매트 컬러가 두 가지가 있어요. 대부분 지금 글로시 컬러고요. Snow White Pearl, 이 현장에서 보니까 그냥 기본적인 색상으로 보이고요. Pebble Gray라고 생각이 되는데 Pebble Gray 요거 무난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Pebble Gray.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컬러는 Panthera Metal. 요게 예전 카니발부터 계속 기아에 나오는 그 컬러인데 Panthera Metal, Aurora Black Pearl, 요게 좀 눈으로 판단하기 힘든데 요건 Panthera Metal이에요. 약간 흑철색 이런 분위기 도는 거. 그 다음 Iceberg Green이라는 컬러, 실제로 보니까 이거 굉장히 괜찮아요. 아, 요런 걸 선택을 했어야 되나 싶은데 실제로 요 컬러는 굉장히 괜찮아 보이고 약간 쑥색 같은 느낌이긴 한데 괜찮네요. 자, 이 차가 바로 오션 블루 컬러인데 이 모터쇼나 이제 행사에서 많이 보여줬던 컬러죠. 그러니까 이 차를 만들면서 보여준 키 컬러인데 의외로 지금 여기 하나만 전시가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은 매트 컬러는 아예 없네. 이렇게 색상표에 보면은 여러 가지 색상들이 있어요. 이 매트 컬러가 두 개가 있고 나머지 7개의 색상이 있는데 거의 나머지 색상 거의 대부분 다 있고요. 여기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요거 Iceberg Green, 그 다음 무난하게 타려면 Panthera Metal도 괜찮은 것 같은데 Aurora Black 같은 컬러는 이 블랙 컬러가 사실 좀 실제로 보면은 차가 작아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저기 Panthera Metal하고 Aurora Black이 둘이 같이 서 있는데 요 왼쪽 게 Panthera Metal이고요. 이게 블랙. 그냥 봐서는 잘 모를 것 같긴 한데 요거는 블랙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Panthera Metal. 햇빛에 비춰보면은 색깔이 조금 다릅니다. 검은색보다는 좀 관용차의 느낌이 좀 덜하다 그럴까? 그래서 이런 컬러가 좀 난 것 같아요. 일단 컬러는 요 정도 보여드리고 이제 시승하러 가시죠.
여러분은 지금 자동차 전문 기자들이 발로 뛴 소식을 전해드리는 오토캐스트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더 많은 소식은 구독 버튼 누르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지금 이게 지금까지 느낌은 굉장히 달라요. EV6, 예를 들면 아이오닉 5 이런 차들하고는 훨씬 더 묵직하다고 느껴지는 그런 것들이 있네요. 승차감 기본적으로 되게 좋고요. 두 번째로는 굉장히 조용해요. 이 NVH 굉장히 잘 잡아놓은 것 같아서 플래그십이라고 할 만하다, 이런 게 지금 살짝 느껴지긴 합니다.
<laughs> 이 느낌이 <laughs> 다르다. 80km 정도 속도로 달리고 있는데 바닥을 제대로 느끼기 힘들 정도로 부드럽게 주행을 해요. 이게 최근에 탔던 차 중에 X5 중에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차 있었거든요. 야, 역시 하체는 에어가 들어가야지 좋구나 라는 거를 이 고속도로에서 똑같이 느꼈었는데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정확히 말하면은 거기까지는 아니고요. 어느 정도 비슷한 꽤 괜찮은 승차감을 갖고 있네요. 이거 이렇게 칭찬하다 보면 다음 주에 출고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운전석에 앉아서 보니까 이 실내가 전시차를 봤을 때보다 완전히 다르고 좋네요. 아, 이게 자꾸 좋다 좋다 하면 안 되는데 진짜 좋아요. 잘 만들어 놨어요. 실내 디자인은 깔끔하게 가로로 쭉쭉 이렇게 돼 있죠. 위에 디스플레이가 한 줄로 쭉 있는데 기존과 다른 거는 여기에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공조나 자주 쓰지 않는 뭔가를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놓은 거고요. 여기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지금 내비 AR로 나오죠. 상대적으로 이 중앙의 디스플레이는 볼 필요가 많이 없어요. 이게 거의 비슷한 내용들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다 뜨고 있기 때문에 안 봐도 될 정도 뭐 그런 느낌이기는 해요. 운전석에서 느끼는 이런 시야 같은 거는 굉장히 좋아요. A pillar 얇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flag 타입으로 꽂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룸미러 이쁘게 바뀌었잖아. 이 얇고 길게, 그래서 요 시야는 확보하면서 여기 뒤에는 잘 보이게 이렇게 해놨어요. 요게 패밀리카를 지향한다 라면은 카니발에 있었던 conversation mirror라든가 뒷좌석을 보여주는 카메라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좋겠는데 이 차에는 그런 기능은 없고, 키가 디자인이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현대는 왜 그런 거야 도대체? 최악의 키 디자인을 하고 있는 현대와 최고의 키 디자인을 한 기아, 좀 어울리지 않는 두 형제 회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기착지까지 EV9을 타고 왔고요. 여기까지 느낀 주행 소감 역시 똑같습니다. 꽤 고급스럽게 말랑말랑 부드럽게 만들었고요. SUV인데 편하게 장거리를 타고 이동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의 경쟁 모델은 카니발이나 팰리세이드의 전기차 모델이 아니라 동급의 비슷한 가격대의 수입 SUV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잠시 해봤어요. 그러나 몇 가지 아쉬운 점들도 있는데요. 버튼들이나 이런 것들이 똑똑하게 이렇게 탁탁탁 움직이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유격이 있죠. 모든 버튼에 이렇게 유격이 있고요. 이런 레버들에서도 유격이 느껴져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런 창문 열고 닫는 버튼들 같은 경우에도 딱딱 맞아떨어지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뭔가 좀 약간 조잡한 느낌의 그런 것들이 좀 느껴져요. 이런 것들을 만져보면은 절대 이 차를 9천만 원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그냥 있을 때 봐서는 괜찮아 보여요. 근데 여러 가지 손으로 만지다 보면은 좀 아쉬운 품질이 느껴집니다. 요 새로 들어온 변속 레버 역시 좀 여기가 버튼들의 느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아쉬워요. 자, 일단 여기 기점에서 간담회 같은 거를 잠깐 진행한다고 하니까 들러서 좀 얘기를 들어볼게요.
자, 조금 전에 이 차의 하체를 평가하는 분야에 계신 연구원분하고 좀 더 자세한 얘기를 따로 좀 나눴는데요. 애초에 이 차를 개발할 때 알버트 비어만 사장, 전에 계시던 분, 이 차의 경쟁 모델을 애초에는 EQC로 봤다는 거예요. 승차감을 비교해보자 이렇게 해서 승차감을 테스트했더니 왜 이 차를 비교해야 되지? 이거보다 더 좋은 차를 만들 수 있잖아 라고 해서 초기에 비교 대상에서 제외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우디의 e-tron 같은 차들을 비교하면서 개발을 했는데, 예를 들면 전자제어 서스펜션이나 에어 서스펜션 같은 걸 넣지 않고도 비싸고 좋은 재료를 넣어서 잘 만드는 거는 뭐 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이 차에는 제약 조건이 있거든요. 2.6톤이나 되는 전기차를 적당히 괜찮은 가격에 만들었는데 그 차가 승차감도 괜찮아야 된다 라는 목표를 가지고 아날로그로 튜닝할 수 있는 기술을 다 집어넣어서 비슷한 수준의 승차감을 만들어 보자가 목표였고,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self levelizer라는 거와 MagMulti라는 서스펜션을 적용했다고 해요. Self levelizer라는 기능은 뒤에 서스펜션의 댐퍼를 좀 더 크게 가져가서 거기에 좀 하중이 늘어나도 적당히 계속 그 같은 높이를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을 적용을 했고요. 그걸 적용하면서 항상 비슷한 수준의 승차감을 유지하는 기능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에 MagMulti라는 기능을 넣으면서 서스펜션에 가해지던 충격이 한 점에서 점을 두 개로 늘리면서 충격이 좀 분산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었다는 거죠. 그 두 가지를 결합해 보니 전자제어 preview 서스펜션을 사용하지 않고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하지 않고도 이 차의 승차감을 목표치만큼 달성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목표치라는 게 뭐 아우디의 e-tron이라던가 벤츠의 EQE라던가 이런 급들의 차들하고 비교해서도 그렇게 야 이거 별로야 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잘 만들었다는 거죠. 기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합리적인 방향의 차 개발을 한 거고요. 그리고 요것도 사실 고급에 들어가는 것인 게, 카니발 같은데 왜 적용하지 않을까? 이거 넣으면 더 좋지 않나요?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카니발하고 이 차하고 가격 차이가 꽤 되기 때문에 요 self levelizer라든가 앞에 MagMulti 이런 서스펜션들을 적용하기에는 가격 차가 꽤 크다라는 답변을 들었어요.
자, 이제 조금 주행을 좀 더 달려볼게요. 지금 배터리는 81% 남았고요. 주행 가는 거리가 375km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17km 동안은 계속 직진을 하기 때문에 조금 주행을 달려보도록 하죠. 여긴 110km까지 달릴 수 있는 고속도로예요. 가속이 왜 이렇게 부드럽지? 지금 회생제동을 안 한 상태에서 주행을 하면은 이거는 운전 스트레스가 없어요. 전기차가 너무 급가속, 급정지를 하기 때문에 막 멀미나 이런 분들 있는데 회생제동에 사용하고도 꽤 연관이 있거든요. 그리고 전기차의 아주 강력한 토크 때문에 밟으면 쭉 이런 것들을 계속 경험하면은 승차감이 안 좋다고 느끼죠. 근데 지금 요 회생제동을 끈 상태 괜찮고요. 여기서 회생제동을 제일 많이 걸어서 I 페달, 그러니까 페달 하나로 가속과 감속을 다 조절할 수 있는 상태로 주행을 하는데 지금도 뭐 괜찮아요.
근데 이게 조절하기가 쉽지 않구나. 전기차 시승할 때마다 계속 해보는 거긴 한데 이게 그렇게 <laughs> 아주 승차감 좋게 쉽게 쫙 할 수 있는 그런 경지에 이르려면은 좀 더 주행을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아이페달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100km, 110km. 와, 이렇게 조용해? 너무 좋은데? 이 차는 드라이브 모드가 있긴 한데 노멀, 스포트, 단순해요. My Drive, Eco. 주행 모드에 따라서 시트의 형상도 바뀌고요. 가감속하는 그런 느낌도 바뀌겠죠. 지금까지 노멀 주행을 했었고요. 지금 스포트로 바꾸니까 시트를 양쪽에 bolster가 이렇게 딱 잡아주기 시작해요. 그래서 좀 더 사람을 탁 잡아주는 느낌이고, 제일 많이 달라진 거는 가속 페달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지금 스포트 모드에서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아볼게요. 이렇게 머리가 뒤에 부딪힐 정도로 나가죠. 다시 노멀 상태로 가서 노멀에서 똑같이 밟아볼게요. 노멀에서는 살짝 부드럽게 부드럽게 움직이고, 스포트 모드로 가면은 이렇게. 이 시승차는 지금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좀 더 잘 달리는 차인데 여기에 스포츠 모드 해놓으니까 매우 잘 달리는 차가 됐어요. 이거 신기하다. 제가 지금 추월을 위해서 잠깐 가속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노멀 모드인데 제가 가속을 갑자기 쫙 시작하니까 옆에 bolster가 저를 조이기 시작해요. 지금 다시 풀어졌어. 또 밟아볼까? 또 허리를 또 조여주기 시작해. 속도를 바짝 올려도 풍절음이 거의 없어요. 이 차 신기하네. 야, 이거 뭐 유리 깨지겠는데? 자, 이게 <laughs> 지금 의외의 상황이, 저희가 시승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문을 좀 열고 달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상한 현상이 발견됐어요. 보통 헬리콥터 현상이라고 하죠. 이렇게 썬루프를 열지 않고 한쪽 창문만 열었을 때라든가 그러면 공기가 빨려 나가지 않아서 제대로 흐름이 되지 않아서 구구구구 이렇게 소리 들리는 현상이 있는데, 이 차는 요거 굉장히 심한 상태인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조수석 뒷문을 열고요.
조수석 뒷문 열면은 헬리콥터 현상이라는 게 나와요. 이렇게 구구구구 하는 소리가 들리죠? 이 상황에서 운전석 앞문 열면은 속도가 살짝 올라가면은 조수석 뒷문을 연 상태에서 운전석 문 열어놓고 달리기 시작하면은 유리가 이 정도로 떨려요. 이거는 이렇게 달리다가는 깨질 것 같은데, 지금 붙잡고 있는 제 손이 떨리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많이 떨려요. 이거는 이 공기가 제대로 흐르지 않고 있기 때문이긴 하고, 그리고 지금 터널 들어가니까 당황스러운 일이네요. 흔치 않은 일이긴 할 거예요. 뒷문을 아이들이 혹시 주행하다가 고속도로에서 창문을 연다 그러면은 굉장히 심각한 헬리콥터 현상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이건 좀 불안해서 유리 내구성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이 차 EV9에 잘 몰랐었는데 정전식 스티어링 휠 감지가 있어요. Adaptive cruise 기능들을 사용하면은 차선을 유지할 때 이거를 손으로 잡고 있어야 되거든요, 핸들을. 지금까지는 요 토크, 사람이 요거 움직이는 요 느낌, 요 모터의 압력을 체크해서 잡고 있다 안 하고 있다를 대부분의 차들이 체크를 했어요. 벤츠 S클래스나 E클래스 같은 차들 보면은 근데 손을 얹고만 있어도 사람이 여기에 손을 대고 있구나 라고 인식하게 정전식으로 만들어서 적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힘을 주지 않고 대고만 있어도 이게 유지가 되거든요. 근데 EV9 역시 그게 됩니다. 제가 손가락 끝에만 이렇게 살짝 대고 힘을 주지 않고 있는데 핸들을 잡으세요 경고가 뜨지 않고 있죠. 손을 떼면은 경고가 들어올 거예요. 조금 있다가 손을 뗐고요. 이제 운전대를 잡으라는 경고가 나올 겁니다. 핸들을 잡으십시오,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경고가 뜨기 시작했어요. 손을 살짝만 스쳐도 이게 해결이 되니까 지금까지의 이 토크를 인식하는 방식보다는 훨씬 진화된, 편의성이 좋아진 방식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EV9 시승회를 마치고 왔고요. 돌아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뭐 몇 가지 좀 더 정리할 게 있어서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시승 행사 말고 그 다음날 7인승짜리, 그러니까 2열이 벤치 시트로 된 차에 2열에도 잠깐 타봤어요. 그랬더니 앞에 1열하고 승차감이 다른 거예요. 1열은 정말 승차감이 좋고 말랑말랑하고 잘 튜닝된 느낌이었는데 2열 시트에 앉으니까 좀 약간 단단하고 통통통 튀는 느낌이 조금 있더라고요. 결론은 하체 서스 튜닝을 맥멀티라는 거, 그 다음에 Levelizer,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굉장히 에어선스에 근접한, 뭐 그렇게까지는 절대 아니지만 비슷한 정도의 레벨로 튜닝을 잘 해놨다는 게 첫 번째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시트도 굉장히 좋은 거를 썼기 때문에 운전석에서 앉는 이 승차감의 느낌이 굉장히 좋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이 차, 이렇게 큰 전기차를 꼭 사야 할까?
카니발 2배 가격이 이해가 되는가에 대한 고민이 계속 드는 뭐 그런 시승이었는데, 사실 저희도 지금 계약을 해놓고 조만간 나온다고 하거든요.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은 보조금만 확정되면 바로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나오는 날까지 고민을 할 예정이긴 한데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만들었고 이거를 내용을 이해하고 보면은 많은 고민을 해서 만든 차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시승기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 차가 나오면은 EV9은 그냥 별도 채널을 파야 되나? 시리즈로 계속 저희 차 리뷰를 좀 long-term으로 해볼 생각이고요. 그렇지 않다면은 저희가 다음 시승차를 별도로 받아서 좀 더 자세한 얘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렇게 됩니다. 이게 조금 애매하죠? 이런 공간이 나오는데 이렇게는 쓰기가 진짜 애매하고요. 앞좌석 시트를 더 밀고 쭉 밀어낸 상태에서 뒷좌석을 좀 뒤로 밀면은 이렇게 하면 그나마 조금 쓸만한 공간이 나오죠. 여기 보면 차박하는 사람들 좋아할 기능이 있어요. 여기 이런 거 개조 많이 하시던데 트렁크 여는 버튼이 안에 들어있어요. 여기서 이걸 눌러서 트렁크 버튼을 딱 눌러서 트렁크를 열면 차박을 하다가 막 바닷가 풍경 펼쳐진 그거를 탁 할 수 있는 거죠. 그거 하기 위해서 뭐 스위치 별도로 다시거나 아니면 리모컨으로 조작하시거나 이렇게 하는데 차박을 위한 기능 이런 것들도 들어있네요.